안녕하세요. 파디줌쌤입니다. 오늘은 줌 기능 중에 가장 편리하면서도 많이 사용되는 화면 공유 기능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화면 가운데쯤 보시면 화면 공유 버튼이 있습니다. 화면을 공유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창이 뜨는데요. 지금 제가 준비한 파워포인트 화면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을 주최자뿐만이 아니라 참가자들도 함께 보실 수 있는 화면인데요. 여기서 한 가지 더 우측에 보시면 어노트라는 버튼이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 마우스를 누르시면 실제 화면을 이렇게 움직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텍스트를 추가하실 경우에는 텍스트 버튼을 누르셔서 작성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작성한 걸 다시 지우시려면 지우개를 누르시면 이렇게 지워집니다. 이러한 기능들은 실제 강의를 하실 때 굉장히 유용한 기능으로 사용이 됩니다. 그리고 공유를 멈추실 경우에는 스탑 쉐어 버튼을 누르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다시 이렇게 화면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다시 한번 쉐어 버튼을 눌러볼 건데요. 이번에는 인터넷 사이트를 검색할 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유튜브 마케팅 TV를 들어왔는데요. 여기에서 화면을 그대로 보시면서
회의가 시작되면서 바로.
동영상 재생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다시 한번 공유를 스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신 것처럼 화면 공유를 통해서 참가자들에게 제공되는 여러 가지 자료들을 실제로 보여줄 수 있는 큰 장점이 있습니다. 이러한 기능을 통해서 강의 또는 세미나를 진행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줌의 화면 공유 기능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